무시무시한 거미 만들기. 폐품을 재활용해 거미를 만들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도구 사용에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준비물! 달걀판, 눈알 스티커와 모루, 칼, 가위, 접착제, 그리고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달걀판을 한 칸 잘라주세요. 가위로 깔끔하게 마무리. 삭툭삭툭. 짠! 몸통을 이렇게 색칠해줄 거예요. 레몬색으로 슥싹슥싹. 와, 예쁜 레몬색이다. 꼼꼼하게 색칠해주세요. 이렇게 짠! 물감이 마를 동안 거미의 다리를 만들어줄게요. 거미의 다리는 8개, 4쌍이죠? 4개의 모루로 만들어 볼게요. 발의 모양이 발이 있고 다리, 몸통에 닿는 부분, 다시 다리, 발 이렇게 4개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미에 눈을 붙여볼게요. 거미는 눈이 8개까지도 있다고 해요. 너무 많으니까 나는 3개만 붙여야지. 짠! 다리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다리를 한꺼번에 뭉쳐서 높은 언덕이 된 다리와 다리 사이에 달걀판을 끼워주면 돼요. 입을 그려볼게요. 꾸물꾸물한 입을 그려야지. 짜잔! 노란색 거미가 완성됐습니다. 무서워야 되는데 너무 귀엽다. 달걀판을 이용한 거미 만들기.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